여러분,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구원받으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게 되나요? 우리의 이 죄악된 옛사람의 옷을 주님께서 벗겨주시고 죄로 얼룩진 우리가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샤워를 하게 되고, 그리고 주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리스도의 옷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갈아입혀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구원의 비밀이고 성도가 누릴 수 있는 구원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많은 성도들이 옛사람의 옷을 벗고 그리스도의 옷으로 입지 않고 옛사람의 옷은 그대로 입은 채 그 위에 그리스도의 옷을 껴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예수 믿기 전에 입었던 옷들이 있습니다. 말의 옷, 언어의 옷, 생각의 옷, 가치관의 옷, 내가 즐기던 문화의 옷, 그리고 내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라는 이 의복을 우리가 입고 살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도 주님께서 너무나 멋진, 너무나 맵시 있는 아름답고 복된 그리스도의 옷을 준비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더러운 옷에 그 옷을, 그 옷을 그냥 걸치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다. 나는 어떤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요. 그런 삶을 오늘 에베소서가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말씀 읽어볼게요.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에서부터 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자, 이게 껴입는 사람들의 삶의 실상이라고 에베소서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에베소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강력하게 도전합니다. 이어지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제가 어디에 빨갛게 칠해놨죠? 벗어버리고. 한번 저를 따라합니다. 벗어버리고.
벗어버리고.
더 크게 따라합니다. 벗어버리고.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벗어버리고. 조금 줄이고 조금 감추고 이, 이 차원이 아니라 옛사람의 옷을 완전히 벗어버려라 라고 성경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강력하게 도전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핵심 펀치를 날리고 있는 거예요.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자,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거예요.
입으라.
옷을 입기는 입되 어떻게 하고 입자? 벗고 입자.
할렐루야. 여러분, 그리스도의 옷은요, 벗고 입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옛사람의 옷은 철저하게 벗어던져버리고 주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 새 옷, 영광스러운 옷, 너무나 아름답고 복된 그 옷을 우리가 입을 때에 우리는 맵시 있는 성도의 모습으로 이 땅을 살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과 다시 인사하죠. 우리 벗고 입읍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어? 어? 벗고 입어야 된다. 제가 이거를 왜 지금 계속 반복하고 왜 계속 강조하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옷으로 입었다라고 해서 막 기뻐하고 마냥 즐거워할 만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항상 나한테 질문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옛 옷을 벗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인가? 아니면 옛 옷 위에 그리스도의 옷을 끼워 입고 살아가는 존재인가? 벗고 입었느냐, 끼워 입고 살았, 끼워 입고 살아가느냐, 이 차원이요, 정말 중요한 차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옛사람의 행동과 옛사람의 가치와 옛사람의 언어와 옛사람의 문화의 옷을 그대로 입고 그 위에 그리스도의 옷을 껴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가 말씀 초입 부분에 함께 나누었던 공사판에서 일하고 정말 그 먼지 묻은 옷 위에 잠옷을 끼워 입고 침대로 들어가는 그 남편과 전혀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반드시 명심하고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옛사람의 옷은 냄새나는 옷이에요. 우리가 새 옷 입을 때 그 땀으로 절은 그 옷 위에 새 옷을 입지 않잖아요. 만약에 그 옷 위에 우리가 새 옷을 입게 되면 땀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올 겁니다. 우리 남자들 체육 시간에 체육복 갈아입지 않고 그 위에 교복 입으면 어떻게 돼요? 아, 우리 제일교회 성도들은 다 깨끗해서 잘 모르시나 봐요. 땀 냄새가 계속해서 하루 종일 우리를 따라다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지금 교회에서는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예배 드리는 태도가 너무 좋아요. 다 목사의 옷을 입고 앉아 있고 권사님들의 옷을 입고 앉아 계시고 장로님들의 옷을 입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그런데 교회 밖을 나가는 순간 어떤 분들은 이 불편한 그리스도의 옷을 벗어가지고요, 차 뒤에 던져버려요. 이야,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거룩한 척 하느라고, 깨끗한 척 하느라고, 진실한 척 하느라고 정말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 성도가 이렇게 두 결의 옷을 입고 살아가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 부부의 간증인데요. 우리 모임에서 이분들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본인들은 이 참 어려운 고백일 텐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당신들은 목회자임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와 그리고 가정에서의 삶의 차이가, 그 간극이 너무 심했던 가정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같은 결의 사람인 거예요. 똑같이 엉망으로 살아간 겁니다. 그러니까 둘이 똑같으니까 서로의 단점을 발견할 리 만무하다는 거죠. 이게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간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이제 아침 일찍 초등학생 딸을 차 뒤에 태우고 교회 예배를 인도하러, 그러니까 이 목사님 부부가 고백하기를 우리는 예배 인도가 일이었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예배가 일입니까? 예배는 우리의 기쁨이 되어야 하고 우리의 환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예배 시간은 기쁨이 넘치는 시간, 내 안에 감동과 감격이 폭발하는 그 환희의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목사가 예배하는 그 시간이 일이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일날 아침 일찍 딸을 태우고 부부가 교회로 운전해서 오는데 교회 건물이 보이니까 뒤에 뒷자리에 앉아있던 초등학생 딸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아, 엄마 아빠 힘들겠다. 오늘도 연기하느라. 이 이야기를 들은 목사님이 충격받은 거예요. 아, 내 자녀의 눈에 비춰질 때에 우리 부부의 모습이 연기처럼 보였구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당신들의 삶을 해부해서 드리고 그렇게 다시금 삶을 조정하는 과정 중에 있다라고 이 세미나 가운데 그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철저하게 성령께서 좀 여러분들을 촉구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다 그럴싸한 옷들 입고 있잖아요. 영적인 옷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이 자리에 예배하는 자, 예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우리가 앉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옷을 내가 옛 사람의 옷 위에 걸쳐 입고 나왔느냐, 아니면 옛 사람의 옷을 완전히 벗어 던져버리고 그 위에 그리스도의 새 옷을 갈아입고 나왔느냐. 예배 드리고 교회 밖을 나가자마자 내 앞에 어떤 운전자가 느리게 운전한다고 해서 짜증내고 욕설을 퍼부으면서 보복 운전하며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집에 돌아가서, 집에 돌아가서는 토요일 저녁부터 냉장고에 아껴두었던 술을 한잔 하면서 야, 이게 인생이지? 이렇게 하지는 않으시냐는 거예요. 이런 이중적인 모습들. 여러분, 오늘 주일을 끝으로 해서 다음 주 주일날 우리 만날 거잖아요. 두 분만 만날 거예요. 다시 할게요. 이러면 제가 시험 들어요. <laughs> 자, 오늘 주일부터 해서 우리가 다음 주일날 만날 거 아닙니까? 자, 그, 이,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 월, 화, 수, 목, 금, 토요일까지 단 한 번도 그리스도의 옷을 내가 입지 않고 평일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주일날이 딱 됐을 때에 다시 급하게 그리스도의 옷으로 갈아입고 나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비극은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병든 것, 내가 재정적인 손해를 보는 것, 이런 육적인 영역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비극이 아니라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 하나님과 소통하는 영적인 모든 채널들이 다 막히는 것, 이것이 성도의, 아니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비극이라는 사실을 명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평일에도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오늘 이렇게 좀 적으면서 들어보세요. 내가 평일에 입는 이 그리스도의 옷이 나한테 어울리나? 나한테 편안한가? 를 한번 질문하면서 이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옛사람의 옷을 벗어 던지는 이 일과 정말 죽기까지 싸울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내가 아직 벗어던져버리지 못한 이 냄새나는 옷, 더러운 옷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분명하고 선명하게 생각나게 하셨어요. 그게 뭔지는 비밀이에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영리한 고양이가, 어떤 고양이가? 영리한 고양이가 쥐를 막 쫓고 있었대요. 이 쥐가, 이 고양이가 너무 똑똑하니까 막 도망가다가, 아니 저 앞에 그만 쥐구멍이 있네. 그래서 그 쥐가 그 구멍으로 쏙 하고 들어갔대. 영리한 고양이가, 영리한 고양이가 이 쥐를 어떻게든 잡아먹어야 되잖아요. 배가 고프니까. 그래서 쥐구멍 앞에서 이렇게 가만히 서 있다가 고양이가 멍멍 멍멍 이렇게 강아지 소리를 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 그랬더니 쥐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거는 영락없는 이, 이 톤이나 주파수가 강아지 음성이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 강아지가 나를 쫓던 존재가 고양이가 아니라 강아지인가? 다시 한번 들어보니까 그 안에 그림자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고양이가, 영리한 고양이가 다시 한번 멍멍 멍멍멍 이렇게 강아지 소리를 내더랍니다. 어, 쥐가 아, 이 고양이가 아니라 이 강아지가 나를 쫓았구나. 그렇게 안심하면서 쥐구멍 밖으로 나오는 순간 고양이한테 잡아, 잡아먹혔대요. 그러면서 고양이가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역시 이개 국어는 해야 살아남는다니까. 그렇죠. 이개 국어가, 아니요, 이개 국어뿐만이 아니라 요즘에 영어는 기본이고요. 삼 개 국어, 사 개 국어는 해야 이제는 이것이 우리의 능력이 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영적인 언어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믿음의 언어, 우리의 영적인 언어는 절대로 우리가 이개 국어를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제일교회 성도들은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 나라의 국어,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 나라의 국어를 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교회 안에서의 언어와 교회 밖에서의 언어가 일치하는 성도로 이 땅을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언어는 이개 국어가 아니라 한 가지의 언어, 영적인 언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언어만 하는 것이 우리의 실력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야고보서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야고보서 삼 장 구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보세요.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들의 입술에서 타인을 저주하거나 타인을 폄하하거나 타인을 비난하는 언어가 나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요. 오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언어가 한 가지 언어로 통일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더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기는 그 언어가 하나님 나라의 국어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옆 사람과 다시 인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답게 삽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옷 얘기 끝까지 한다고 그래서 또 옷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옷 입는 공식이 있으십니까? 저는 옷 입는 공식이 좀 분명합니다. 그래서 특히 저는 바지를 입을 때 바지별로 <laughs> 이상하게 보지 마시고요. 바지별로 이, 이 치수가 다 정해져 있어요. 밑 위부터 밑 아래까지는 몇 센치가 돼야 하고, 그 다음에 허벅지는 둘레가 몇 센치가 되어야 하고, 통은 몇 센치가 되어야 하고, 기장은 몇 센치가 되어야 하고, 이게 근데 통일된 게 아니라 정장 바지는 또 정장 바지대로 다르고, 청바지는 청바지대로 다르고, 면바지는 면바지대로 다르고, 또 정장 바지는 엉덩이 위를 또 찝어줘야 되고, 굉장히 피곤하게 사는 것 같지만 이렇게 한번 이 디폴트 값을 찾으면 굉장히 편안합니다. 한번 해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다른 바지들은 처음에 입어도 맵시 있게 떨어져요. 그런데 청바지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청바지를 이렇게 입고서 거울 앞에 서게 되면 어떤 청바지는 엉덩이가 좀 끼고 또 어떤 청바지는 허벅지가 좀 타이트하고, 그래서 처음에 입을 때 이렇게 거울을 보면 영 이렇게 어울리지 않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물론 제 몸이 문제겠죠. 그러면 보세요. 내가 옷을 샀잖아요. 이미 돈을 다 내고 밑단까지 줄였는데 이게 나와 어울리지 않는다고 이걸 찢어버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환불도 받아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어울리지 않는 옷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어울리게 하려면. 아니요, 수선 아니에요. 계속 입어야 됩니다. 한번 저를 따라하죠. 계속 입어야 한다. 여기에 정답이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계속 입어야 한다. 더 크게 따라합니다. 계속 입어야 한다. 보세요. 청바지 계속 입잖아요. 그러면 엉덩이가 좀 늘어나요. 허벅지도 좀 늘어나고, 그리고 제 골반에 맞게 청바지에 이 현실 고증이죠. 이, 이 거기에 맞게 골반에 맞게 막 주름도 생기고, 그 주름 틈 사이로 워싱까지 예쁘게 생기면서 어느 순간 이 청바지를 입고 거울을 문득 보면 이만한 저스트 핏이 또 없는 거예요. 너무 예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자주 입으면, 어떻게 하면 자주 입으면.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릴까요? 우리가 입는 그리스도의 옷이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옷은 우리가 평생 입어본 적이 없는 옷이에요. 우리가 구원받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거룩한 옷이기 때문에 죄악된 과거를 살았던 우리는 한 번도 입어본 적도 없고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그런 옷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옷이 불편하고 나와 어울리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 이걸 반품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이 그리스도의 옷이 나에게 잘 어울리고 나에게 편안한 옷이 되고 정말 나의, 나를 위해 준비된 옷이다라는 느낌이 받으려면 자주 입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교회에서만 입으니까 불편한 거예요. 월, 화, 수, 목, 금, 토, 정말 every single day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살아가면 이 옷만큼 편안한 옷이 없다. 할렐루야. 매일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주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이 옷만큼 더 잘 어울리는 옷이 나에게 또 없다라는 이 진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입어야 된다는 거죠. 또 옷 얘기인데요. 군대에서 이 훈련병들이 처음에 들어오게 되면 원래 밖에서 입고 있던 옷을 다 벗겨서 이 옷을 차곡차곡 접습니다. 그래서 우체국 소포박스에다가 그 옷을 싸서 본가로 보내고, 이 아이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군복과 군화와 군모를 신기, 이렇게, 이렇게 입히고, 그리고 이제 군인답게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군대 간 아이의 내 아들의 옷을 집에서 받으신 부모님, 우리 교회 집사님, 권사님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 많은데 그렇게 그걸 냄새 맡으면서 우, 우신대요. 그런데 여러분, 요즘 군대는 당나라 부대입니다. 핸드폰도 할 수 있고요. 음식도 얼마나 잘 나오고 또 이렇게 군대 제대할 때 몇 천만 원을 모아서 나온대요. 여러분, 일 년 반 동안 잘 아이들 보내는 그 캠프라고 생각하시고 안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처음 입는, 입는 군복이 너무나 어색하죠. 실제로 이 군복을 입혀놓으면 아주 몸매가 좋은 이런 남성들도 굉장히 어색합니다. 맵시가 나지를 않아요. 그렇게 이 군복을 입혀서 오 주 동안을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앞으로 굴렀다가 뒤로 굴렀다가 눈물 콧물 쏙 빼면서 이 옷을 입고 치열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퇴소하는 날, 훈련소를 퇴소해서 각 부대로 보내는 그 날에 우리 훈련병들 가슴과 이마에 이등병 계급장을 달아줘요. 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타면은 충성, 이야, 충성하는데요. 손끝이 탁 떨려요. 얼마나 군인답고 늠름한지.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지금 new season, 새로운 십 년, 이 가나안의 시즌을 질주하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합시다. 여러분, 광야와 가나안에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어요. 광야는 우리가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늘의 만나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던 시즌입니다. 그러나 가나안의 시즌은, 여기 적혀있는 가나안의 시즌은요, 우리가 직접 전쟁해서 이겨야 하고 우리가 경작, 파종해서 경작해서 걷어 먹어야 하는 그런 시즌을 상징하는 거예요. 더 이상 하늘의 만나가 내리지 않는 시즌입니다. 할렐루야.
그 가나안의 일곱 왕들을 우리가 몰아내야 하는 시즌이고, 전쟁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주님과 더 가까이 붙어 다니면서 연전 연승해야 하는 전투의 시즌이 바로 가나안 시즌의 본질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군인이에요. 할렐루야. 군인들은요, 절대로 군복 아래 사복을 끼워 입지를 않습니다. 철저하게 전투에 편리한 군복을 입고 이 전쟁에 임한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미성숙함에 머물러 계시지 마시고 성숙함까지 나아갈 수 있는 참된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 그런 찬양이 있잖아요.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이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린아이의 시선으로 성경을 보면은요, 이 성경은 온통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다시 반복합니다. 미성숙한 어린아이의 눈으로 이 성경을 바라보면 이 성경 안에는 온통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영적 성인의 눈으로 이 성경을 바라보면 이 성경은 온통 나에게 찬양받고 싶어 하시고 나와 교제하고 싶어 하시고 하찮은 나에게 영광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만나 받아먹는 데서 그치지 마시고 가나안의 시즌에는 만나가 내리지 않아요. 군대답게, 군인답게, 전쟁에 임하는 사람답게 그에 걸맞는 옷을 입으시고 성숙함까지 질주할 수 있는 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될 거예요. 그럴 때 여, 여러분들의 가정과 기업이 blossom, 활짝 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가슴 두 손에 얹어볼게요. 화면을 보시고 우리 시간 크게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실되게 선포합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주님, 제가 입고 있던 옛사람의 옷을 벗겠습니다. 주님이 입혀주신 의와 진리와 거룩의 옷을 어색해도 불편해도 부지런히 입겠습니다. 주님 앞에선 그리스도의 군사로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고백이 진실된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